죄송해요. 하나만 더 할게요. 자, 마지막 주제. 오늘의 마지막 주제. 마지막 주제. 얘들아, 이거 어떻게 표현했었죠? 이거? 이거? 얘를 에이 원 엑스, 비 원 와이, 씨 원이 영이라는 직선으로 표현하고 얘를 에이 투 엑스, 비 투 와이, 씨 투는 영이라고 표현했을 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표현했었지? 내가 얘를 엘원이라고 하고 내가 얘를 엘투라고 했을 때 K배의 엘원 더하기 엘투가 영이 된다. 또는 엘원 더하기 K배의 엘투가 영이 된다. 또는 케이원 엘원 더하기 케이투 엘투가 영이 된다. 세 가지 버전이 있다 그랬었지. 그치? 이렇게 쓰면 단점이 뭐였었어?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K가 붙은 얘는 표현을 못한다. 그게 둘 중에 하나 버린다 그랬었지, 얘네는. 그치? 원도 똑같습니다. 두 원에 이번에는 위치관계를 얘기하는데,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있어. 두 원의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긴 거야. 그래서 내가 이 원을요, 자, 씨원이라는 원을 x제곱 플러스 y, 뭐냐, x제곱, 자, 씨원이라는 원을요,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 원 엑스 더하기 비 원 와이 더하기 씨 원은 영이다 라고 이렇게 쓸 거고, 자, 씨투라는 원을요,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 투 엑스 플러스 비 투 와이 더하기 씨 투는 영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게. 요 원의 중심이 씨원이고 요 원의 중심을 씨투라고 표현을 했을 때, 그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몇 개나 있겠어? 이런 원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원도 있을 거고, 이런 원도 있지, 이런 원도 있지. 몇 개 있어? 졸라 많아. 교점을 지나는 직선 뺑그로 도니까 무수히 많았었지. 점이 하나 안 들어있으니까. 원은 점이 두 개만 있으면은 특정이 안 돼. 겁나 많다는 뜻이야. 이거 하나만 지나는 거에 대해서. 그럼 그거를 방정식으로 표현하고 싶잖아. 쟤랑 똑같이 쓰면 돼. 어떻게 써주면 되겠어? K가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에이 원 엑스 더하기 비 원 와이 더하기 씨 원에 더하기 이거 구구절절 그대로 써서 는 영 만들어주면 된다고. 똑같지? 그럼 형태가 똑같아. 일반형으로 싹 다 표현되어 있는 형태를 갖고 K배를 아무데나 붙여주면 돼. 근데 K를 여기다 붙이면은 그때 뭐가 되겠어? K가 영이 되면 이 원이 되니까 두 원의 교점을 지난 원 중에서 이의 자기 자신 하나는 무조건 버려야 된다고. 쟤랑 똑같은 컨셉이야. 그럼 K를 내가 여기다 붙이면은 이 원은 표현이 안 되겠지. 맞아? 둘 다 표현하고 싶으면 케이 원, 케이 투를 여기 양쪽에 붙으면 그러면 계산이 복잡해진다고.
맞아? 자, 근데 얘들아, 여기에서 되게 신기한 일이 발생한 게 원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요런 우리가 노란색을 그리면 이 노란색을 뭐라고 부르지? 이 원의 현, 이 원의 현, 원이 두 원의 공통으로 같이 들어가 있지. 그래서 이런 애들을 우리가 공통현이다 라고 불러. 공통현. 그럼 여기에서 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내가 구하고 싶잖아. 어떻게 해주면 돼? 공통현이니까 방정식을 표현하면 무조건 몇 차식으로 표현돼야 돼? 일 차로 표현돼야 되겠지. x제곱 y제곱 x제곱 y제곱 없애고 싶어. k에 뭘 대입해주면 돼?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빼주면 된다. 그냥 이 원에서 이 원 빼주면은 그게 뭐가 되는 거야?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. 이해됐습니까 이거? 얘랑 개념 똑같아? 똑같아. 근데 한 가지가 더 추가되는 거야. 공통현이라는 특성이 하나 더 생긴다고. 그럼 봐봐 얘들아, 공통현을 내가 구하고 나면 뭘 구하라고 그러겠어? 이 공통현의 길이가 얼마입니까? 라는 것도 물어보겠지. 원의 중심에서 이 공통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. 이 공통현에서 이 원까지, 원의 중심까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은 얘도 반지름 될 거고 얘도 반지름 되겠지. 알 원, 알 원. 얘도 반지름, 얘도 반지름, 얘도 알 투, 얘도 알 투. 그럼 공통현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개의 삼각형 중에서 아무데나 피타고라스 정리 잡아갖고 이거 길이 구하면 공통현의 길이 구할 수 있겠지. 뭘 이용해야 되겠어? 공통현과 이 원의 중심의 직선 사이의 거리를 내가 구해야 되겠네. 그럼 계산은 니네가 해보면 되겠지. 개념이니까 이거는. 그쵸? 그리고 또 뭐도 물어보냐면은 여기서 퀴즈를 보통 이렇게 물어봐. 공, 그 두 원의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, 지나는 임의의 원 중에서, 임의의 원 중에서 그 넓이가 최소가 되는 넓이는 얼마입니까? 라는 걸 물어보거든? 언제가 최소가 되겠습니까? 언제가 최소가 되겠어? 이 공통현의 길이를 딱 찾았어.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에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 알려줬잖아. 공통현의 방정식 찾아갖고 뺐으니까 언제 넓이가 최소가 되겠습니까? 얘가 정확하게 공통현이 이 원의 지름이 될 때가 가장 넓이가 최소야, 얘들아. 그래서 이게 최소가 되는 부분은요, 공통현이 뭐가 되면 돼? 공통현의 길이가 그 원의 지름일 때가 가장 넓이가 최소가 되는 원의 넓이가 되는 거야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문제의 파트 원까지 그 내용들이 다 녹아져 있어. 그럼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공통현의 방정식 그냥 구한다 그러면 앞으로 뭘 하면 돼? 두 원을 빼주면 된다고. 그냥 일반형으로 고쳐갖고 그냥 싹 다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빼버리면은 그게 뭐가 돼? 일 차식만 남으니까 방정식 형태가 공통현의 방정식 직선으로 표현이 된다는 뜻이야.
그럼 여기서부터 공통현 길이 구하라고 하면 요 길이 요 길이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써갖고 요 길이 찾고 요거 반지름이라는 거 알고 있지? 그럼 요거 표준형으로 고쳐줘야 되겠지? 반지름 찾아서 피타고라 정리 써갖고 곱하기 두 배 해주던가, 아니면 이쪽 원에서 이 반지름을 이 반지름을 이 원의 중심과 이 공통현까지의 거리 측정해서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던가 직각삼각형을 아무데나 양쪽에서 이용을 하면 된다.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공통현의 길이를 찾으면은 이 두 점의 공통현을 지나는 지름으로 갖는 원을 찾으면은 그게 가장 넓이가 최소인 원이 되겠지. 됐습니까? 문제 있으니까 파트 원만 과제로 해갖고 오는 걸로 합시다, 여러분들. 그럼 몇 문제 안 돼? 몇 문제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몇 문제 안 되니까 파트 원까지만 딱 과제로 해갖고 오는 걸로 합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